미골. 예, 미골 근육이라고 있는데, 미골 근육은 여기 좌골극으로 연결이 돼 있어요. 옆에서 보면 좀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그린 이유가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 있잖아요. 이게 이제 잭크나이프, 잭크나이프 포지션이라고 그러는데, 시골 이제 할머니들 보면 이제 쪼그리고 앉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여기가 이 엉덩이 있잖아요. 이게 척추가 쭉 늘어나요. 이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 여기 미골부가 변곡점이 되잖아요. 예, 변곡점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딱 터널, 터닝하면서 압력을, 예, 좌골, 좌골 방향으로 당기게 돼요. 그러면은 약, 약한 쪽이 끌려오는 거지, 이 골반이 설마 일로 끌려가겠어, 일로? 그러니까 얘가 자꾸 안쪽으로 말리게 돼, 미골이. 예. 이런 자세가 굉장히 나쁜 거고, 반대로 이제 이렇게, 예, 이렇게 앉아 있는 사람이 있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기대서 앉아 있게 되면은 이 꽁지뼈가 이제 이렇게 안쪽으로, 어, 척추고, 예. 이게 이제 이게 미골이 눌리게 됩니다. 예, 미골이 이제 눌려요. 예, 여기 또 좌골극으로 연결되어 있는 근육이 또 여기 당겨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앉아 있는 것도 문제, 이렇게 잭크나이프로 있는 것도 문제. 그래서 예, 여, 여기서 계속 이제 혈액순환이 안 되잖아요. 꺾이니까. 예, 변곡점이 돼가지고 꺾여버리잖아. 예. 그러니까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이제 통증이 발생할 수 있어요. 예. 이 통증이 계속 만성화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보면은 이 근육이잖아요. 미골근. 예. 미골근에 이제 근섬유가, 예. 근섬유가 이제 석회화가 돼버리면, 예. 그러면 이제 이 통증은 만성화가 됩니다. 계속적으로. 이렇게 접히고 있으면은 여기도 이제 이렇게 그 접히잖아요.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예, 그럼 여기 혈액순환이 안 돼가지고 사타구니가 어떻게 저기 하죠? 여기도 무릎도 변곡점이잖아요. 슬개골 중심으로. 예. 그러니까 무릎이 아파요. 예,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아픈 겁니다. 예, 혈액에 멈춰 있고, 예, 그 다음에 이 노폐물이 빠져나가지를 못하니까 아픈 거예요. 그게 여기도 똑같다고 봐야 되는 거지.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좀 부피가 크고 뼈다구가 크고 이러면은 이제 통증이 조금 더 그, 어? 좀 더 이렇게 드러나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가렵고 간지럽고 막 이러다가 이제 나타나는 거거든. 예.
그러니까 이제 아, 미골통이 생기고 난 다음에 이제 뭐 마사지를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생기기 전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자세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예, 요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골반을 좌우로 좀 흔들어 줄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보면은 이제 가운데 이게 축이잖아요. 축. 예, 예. 좌우 앞뒤 대칭의 추, 이 저울추가 똑 떨어졌는데 이게 바로 미골입니다. 미골. 예. 그러니까 예, 어느 한쪽으로 기운 자세로 있게 되면은 미골은 항상 이완된 상태든 수축된 상태든 있게 돼요. 이 꽁지뼈는 비스듬히 앉아 있거나, 에, 뭐, 어, 이렇게 아예 그냥 엉덩이를 갖다가 그냥 땅에 눌러대고 앉아 있거나 그렇게 되면 어느 한쪽으로 쏠리게 되겠죠. 이 추가, 예, 추가 쏠리게 됩니다. 물론 이제 여기에 그, 그 큰 부위에, 예, 이런 접합부에서도 통증이 나타나는데 미골부로도 나타나요. 얘가 뒤쪽에 있고 조그마니까 의식을 좀 못할 뿐이지. 예. 얘도 그 인대 아닙니까? 천미인대죠. 또 이게 항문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항미인대라 그래서 항문하고 미골하고, 예, 연결되어 있는 이것도 굉장히 늘어, 늘어나게 됩니다. 압, 압력을 계속 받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직장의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예. 자, 요런 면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